인천광역시 서구 청라동 IHP. 여기가 SKV1이 찾은 청라의 그곳이니? 그래, 여기 장점은 뭐니? 서울 수도권을 잇는 쾌속교통, 빛나는 청라의 미래 비전, 더 가깝게 누리는 생활 인프라, 4차 산업 연계 비즈니스 거점. 그렇지. 청라에서 비즈니스 하려면 역시 SKV1. 교통이면 교통, 비전이면 비전, 수요면 수요. 비즈니스의 movement가 다르겠구나. Wonderful이야, 예, wonderful. 청라로 move. SKV1을 have. 청라 SKV1.